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, 채상병 특검 등 삼 대 특검 후보자 추천이 곧바로 이루어졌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오는 십육 일까지 특별검사를 임명하면 다음 달부터는 특검의 진상규명 절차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걸로 보입니다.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회가 지난 오일 본회의에서 의결한 내란특검법 등 이른바 삼 대 특검법. 이재명 정부는 구일 국회가 법안을 넘기자 바로 다음 날 국무회의에서 의결한 뒤 세 개의 특검법을 공포했습니다. 대통령실은 다시 다음 날 국회에 특검 후보자를 추천해달라고 의뢰했고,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바로 하루 만에 특검 후보자를 이 대통령에게 추천했습니다. 말 그대로 속도전입니다.
이십여 명을 심도 있게 검토를 해왔고 그 가운데 각 특검법별로 한 분씩 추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
국민의힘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인데다 당 자체도 수사 대상이 될 수 있어 추천권을 주지 않았습니다. 민주당과 혁신당의 특검 후보자 명단은 대체로 반윤석열 또는 진보 성향 법조인으로 채워졌습니다. 내란 특검 후보로는 호남 출신 검찰 특수통으로 윤석열 정부 감사원의 전 정권 감사를 견제했던 조은석 전 감사위원, 채널A 사건 감찰 등을 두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거세게 충돌했던 한동수 전 대검 감찰부장이 올랐습니다. 민주당과 혁신당은 김건희 특검 후보로는 우리법 연구회 출신으로 사법부 블랙리스트 의혹을 조사했던 민중기 전 서울중앙지방법원장, 문재인 정부 검찰 요직을 지냈다가 윤석열 정부 들어 한직으로 좌천됐던 심재철 전 남부지검장을 추천했습니다.
사적인 어떤 그런 에피소드보다는 수사 대상에 증권범죄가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까? 그 증권금융범죄 중점검찰청이 서울 남부지검장을 역임하신 경력을 보다 더 중시했다고.
채상병 특검은 문재인 정부 법무검찰개혁위원을 지냈던 이윤재 명지대 로스쿨 교수와 합참 법무실장 출신인 이명현 변호사 두 명이 후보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다음 주 월요일인 십육일까지 후보자 가운데 세 명을 특별검사로 임명해야 합니다. 이후 각 특검법에 적시된 준비기간을 거쳐 다음 달 초부터는 세 개 특검이 동시에 수사에 나서는 사상 초유의 사정정국이 시작됩니다.